안녕하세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경사판 진입판 고정하는 방법입니다. 앙카볼트 박는 방법은 스크류 앙카 시공 방법은 칼블럭 박는 방법과 유사합니다. 당사에서 보내드린 스크류볼트 피셔 준비하시고 아래 순서에 따라서 하시면 됩니다. 셋트 앙카 아닙니다. 준비된 공구는 콘크리트 뚫는 함마드릴, 14mm 드릴비트 길이, 조여주는 임팩렌치, 17mm 복스알, 공구와 부속품 이 준비되었다면 1. 차량진입판 설치할 위치에 배치하고 진입판 구멍에 맞추어서 1cm 정도 뚫고 진입판을 이동시킨 다음 2. 바닥을 10cm 이상 뚫어주세요. 3. 구멍에 쌓여있는 시멘트 가루를 제거합니다. 함마드릴로 위아래로 드릴링 해주면 제거됩니다. 4. 그리고 프라스틱 피셔를 박아주세요. 5. 다시 차량진입판을 위치에 맞추어서 놓아주시고 6. 앙카볼트를 망치로 살짝 구멍에 일치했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두들겨주세요. 그런 다음 7. 조여주는 임팩렌치로 볼트 육각 17mm 복스알로 조여주세요. 이상 끝났습니다. 감사합니다. 궁금하신 게 있으시면 전화주세요. 010-5664-3640 코스만.